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마귀라고 합니다. 이번에는 바로 테이퍼 롤러 베어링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테이퍼 롤러 베어링. 자, 테이퍼 롤러 베어링은 볼 베어링이랑 다릅니다. 즉, 여러분들 그 테이퍼 롤러 베어링은 볼 베어링이랑 좀 다른 점이 뭐냐면은 바로 얘는 내륜이 일단은 콘이에요. 콘. 콘. 그러니까 외륜이 컵. 컵입니다. 컵. 그럼 전동체가 테이퍼 롤러를 말합니다. Tapered roller라고 보면 되겠네요. 즉 이러한 베어링이 테이퍼 롤러 베어링이라고 하는 건데요. 즉 내륜이 콘이다라는 뜻은 뭐냐면은 누가 내륜이냐? 바로 이 안쪽에 있는 이 초록색이잖아. 얘가 바로 내륜이야. 내륜. 이게 내륜이야. 그럼 외륜은 뭔데요? 라고 하는데요. 자, 외륜이라고 하면 이 바깥쪽에 이 주황색이 외륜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는 이 기울어져 있는 이 전동체 있죠. 얘가 바로 뭐냐면은 전동체라고 하는 거야. 전동체. 이 조합을 가지고 있는 게 테이퍼 롤러 베어링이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테이퍼 롤러 베어링은 있잖아요. 바로 여러분들이 꼭 알아둬야 되는 게 바로 뭐냐면은 테이퍼 롤러 베어링은 바로 반경방향 하중과 축방향 하중을 지지한다 라는 특성이 일단 있습니다. 자, 테이퍼 롤러 베어링의 가장 큰 특징은 롤러 베어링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외부에서 가해주는 축방향 하중이 없어도 그냥 반경방향 하중만 있어도 바로 축력이라는 게 발생하게 돼요. 축력, 축방향으로 가해주는 하중. 그래서 테이퍼 롤러 베어링은 바로 이러한 축력 때문에, 이 때문에 내륜과 외륜의 분리를 막으려면 바로 두 개의 테이퍼 롤러 베어링을 사용을 해야 된다라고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테이퍼 롤러 베어링 같은 경우에는 그 기하학적인 특성이 매우 특이하게 생겼어요. 즉 유효 하중점이라고 존재하는데요. 즉 테이퍼 롤러 베어링에서 하중이 발생한 지점, 즉 반경 방향 하중이 발생하는 지점을 말합니다. 즉 여러분들 테이퍼된 부분이죠. 이 기울어진 부분이잖아요. 이 기울어진 부분.
이렇게 생각하면 돼. 이 기울어진 부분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쫙 그어, 이렇게 수직으로 쫙 그었을 때 이 중심축에 딱 돼 있는 부분 있죠. 여기가 바로 뭐냐면은 유효 하중점이다라고 하는 겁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직으로 내렸었을 때 바로 여기가 바로 유효 하중점이 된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. 유효 하중점. 그러면은 이 유효 하중점이 뭐냐라고 하시면은 바로 반경 방향 하중이 테이퍼 롤러 베어링에서 일어나는 지점을 말합니다. 이렇게 FR, 이렇게 FR, 반경 방향 하중이 이렇게 작용하고 있는 지점을 갖다가 유효 하중점이라고 보면 된다 이 뜻이에요. 뭔 말인지 알겠지? 알겠습니까? 여기에 유효 하중점이야. 자, 그럼 테이퍼 롤러 베어링에서는 일반적으로 이 반경 방향 하중에 의해서 충격이 발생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일반적으로는 바로 이 축력이라고 하면 바로 어떤 계수분의 0.5 곱하기 FR 반경 방향 하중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는 그 국제적인 그 베어링 회사인 바로 팀큰 베어링 회사라는 곳에서는 이 축방향 하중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. 즉 어떤 계수분의 바로 0.47 FR로 일단 정의를 했다라고 일단 볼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문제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문제에 따라서 다른데 어떤 그 축방향 하중이 있잖아. 왼쪽이냐 오른쪽이냐에 따라 가지고 뭐 외부 축하중을 이렇게 더한다고 일단 보면 되는 거예요. 외부 축하중. 이거는 문제에서 주어져. 따라서 이제 테이퍼 롤러 베어링에서는 여러분들이 이 베어링의 배치에 따라 가지고 롤러 베어링이지, 특히 테이퍼 롤러 베어링에서만 적용할 수 있는 문제인데 얘는 기사 시험에서는 잘 안 나오고 대체로 학부 과정에서는 주로 잘 나옵니다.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이 좀 많이 헷갈리는 바로 직접적 배치와 간접적 배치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직접적 배치와 간접적 배치는 대체로 이거는 외우기가 좀 많이 빡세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오픈 북 시험을 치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좀 제대로 기억을 해놓는 걸 전 추천드립니다. 아시겠죠?